안녕하세요. 저는 행창아를 맡고 있는 신자옥 권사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일은 강사 선생님들 관리하고 소통하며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하면 더 악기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기도하면서 돕고 있습니다. 저희 행창아에서는 바이올린과 첼로, 플룻 총 세 개 악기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바이올린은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까지 이 교육관에서, 플룻과 첼로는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이 교육관 다용도실과 매점 옆 렘넌트 도서관에서 각각 수업하고 있습니다. 각 가정, 가문, 지역, 교회, 세계까지 모든 악신이 떠나가고 각 사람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는 행창아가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창아 바이올린반 선생님 유민재입니다. 바이올린반은 기초반부터 오케스트라 연주까지 다양하게 레슨하고 있습니다. 바이올린반은 멜로디 악기로서 자신이 원하는 곡들은 모두 연주가 가능합니다. 음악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Remnant 여러분들은 바이올린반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행창아 플룻부 강사 김세련입니다. 저희 플룻부는 일단 모이면 다 같이 소리 연습을 하는데요. 롱 톤을 위주로 기본기랑 호흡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기 책이라든지 찬송가 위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씩 제가 가서 개인 레슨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플룻부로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행창아에서 첼로를 가르치고 있는 양연모 집사입니다. 저희 첼로반에서는 레슨 시간에 처음 모이면 각자 음계를 익히고 음정을 듣는 연습을 하기 위해 스케일을 먼저 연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에 각자 연주곡이나 찬송가를 연습하고 레슨하고 있습니다. 매력 있는 소리 첼로반에 많이 많이 등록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행창아를 담당하고 있는 은교우 장로입니다. 아, 행창아는 싱가포르 선교사로 가 있는 강성환 이신영, 이신영 선교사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고요. 현재는 스물여섯 명의 초등학생과 중고등 성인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 앞으로의 목적은 초등학생 전체가 오케스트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악기를 더 넓혀서 배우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클라리넷, 더블베이스, 색소폰을 추가하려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먼저는 초등학생을 상대로 그 지원서를 받은 다음에 배우게 하고, 이후에는 아, 성인들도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삼 절 사 절에 보면 다윗이 나팔소리, 비파, 수금, 소고, 현악과 퉁소로 찬양하라고 하였는데, 현재로 보면 다윗이 바이올린, 바이올린으로, 플룻으로, 첼로로, 클라리넷, 더블베이스, 색소폰으로 찬양하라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케스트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행복창조학교에 많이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